여러분 안녕하세요. EBS 한국지리의 저는 이진웅입니다. 자, 오늘 2021 대학수학능력시험이 있었던 날입니다. 본격적으로 수능 문항 풀어보기 전에 어떤 문항들이 출제되었는지 전체적인 총평을 좀 먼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전체적인 총평은 이렇게 제가 정리해 보고 싶습니다. 예, 사면을 위한 원기옥입니다. <laughs> 이거 이제 인터넷에서 가끔 쓰이는 말이기도 한데요. 원기옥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그 만화에서 나왔던 기술 이름입니다. 이렇게 온 우주의 힘을 모아서 커다란 에너지 덩어리를 만들어서 꽉 내리꽂는 그 기술이죠. 여러분들도 아마 인터넷에서 아마 봤던 기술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여러분들 이런 표현 많이 봤었죠. 무엇을 위한 원기옥. 아, 왜 사면을 위한 원기옥이냐. 예, 사면까지 갈 때까지 무엇인가를 되게 많이 막 모아두었다가 <laughs> 사면에서 빵 터뜨려 버렸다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자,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느냐. 이제 전체적으로 이런 생각을 먼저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평이했습니다. 사면까지 가기 전까지는 괜찮았어요. <laughs> 예. 사면까지 가기 전까지는 요번 수능 문항 정말 평이하구나, 정말 쉽게 출제되었구나. 아, 혹은 이제 제가 사면까지 가면서 내가 뭐 어려운 문제를 잘 못 봤나, 혹은 어려운 문제를 내가 캐치하지 못하고 쉽게 풀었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만큼 사면에 정확히 얘기하면 18번까지 가기 전까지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평이한 문항이 출제되었었습니다. 그동안 굉장히 어렵게 출제되었었던 인구라던가 자원, 그리고 제조업 이런 유형의 문항들이 굉장히 쉽게 출제가 되었고요. 자료도 되게 쉬웠고요. 그리고 선지 또한 굉장히 쉽게 출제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이 아마도 이제 사면에서 시간을 잡아먹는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잡아먹는 문제들 때문에 앞에 좀 쉬운 문항들을 배려의 차원으로 배열해 놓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이따 말씀드릴 18번과 20번 문항을 빼곤 전반적으로 굉장히 평이한 문항이었고요. 쉽게 얘기하면 쉬운 문항이었습니다. 쉬운 문항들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번 수능 특히나 사회탐구에서 가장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는 교육과정이 바뀌고 나서 첫 번째 치른 수능이었습니다. 한국지리 같은 경우에는 내용이 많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뀐 내용들 그리고 빠진 내용들에 대해서도 제가 수능 개념이나 특강에서 소개해드렸고요. 특히나 새롭게 추가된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수능에 나올 만한 문항이 없다. 나오더라도 충분히 준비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를 풀더라도 충분히 풀이할 수 있는 문제가 출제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었는데요. 작년, 재작년, 그러니까 이전 수능들과 비교해 보았을 때, 교육과정이 바뀌기 전 수능과 비교해 보았을 때 교육과정이 바뀌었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전 교육과정과는 큰 차이가 없는 문항들이 출제되었습니다. 그래서 교육과정의 변화는 거의 느낄 수 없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단지 이제 작년이나 재작년 이전 수능과 최근 수능과 좀 비교해 본다면 백지도 문항이 조금 빠졌고요. 그리고 문항들의 난이도가 조금 낮아지다 보니까 자료 자체가 굉장히 쉬워진 형태의 문항들이 많이 출제되었었습니다. 자, 18번까지 가기 전까지는 이런 문항들이 좀 살펴볼 만한 문항들이었는데요. 도시 내부 구조 관련된 문항입니다. 어려운 문항 아닌데요. 자, 리을 선지. 예, B는 C보다 주간 인구가 많다. 그래서 중구와 금천구의 주간 인구를 비교해주는 선지였는데요. 아, 요거 제가 몇 번 주의하라고 말씀드렸었죠. 주간인구 지수가 높다고 해서 주간인구가 많은 것은 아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주간인구 지수가 높은 곳이 주간인구가 많긴 했는데 어쨌든 요 명제를 제가 여러 번 강조드렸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문항이 아니라 주간인구 지수는 높으나 주간인구는 적은 이런 지역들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비해서 꼭 꼼꼼하게 살펴봐야 될 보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음 13번 같은 경우에는 리을 보기가 조금 살펴볼 만한 보기였죠. 리을 보기가 예전에 한번 나왔던 보기이긴 한데요. 서울과 강원의 최소 요구치의 범위가 아니라 서울 안에 있는 대형마트와 서울 안에 있는 편의점, 강원 안에 있는 대형마트와 강원 안에 있는 편의점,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은 서울 안에 있는 대형마트와 강원 안에 있는 대형마트의 최소 요구치의 범위를 비교하고, 그리고 서울 안에 있는 편의점과 강원 안에 있는 편의점의 최소 요구치의 범위를 비교하는 선지입니다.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이 강원보다 최소 요구치의 범위가 넓다고 해서 서울 안에 있는 대형마트가 강원 안에 있는 대형마트보다 최소 요구치의 범위가 넓지 않다는 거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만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런 쉬운 문항들을 계속 풀이해 나가다 보면 드디어 요 친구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요 친구가 아마 요번 수능에서 가장 어려웠던 문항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1등급을 가를 만한 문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분명 맞춘 친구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자, 이런 문항을 접근할 때는 일단 왼쪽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요 그래프를 통해서 가와 나를 구분하고 다와 라를 구분하라는 거 아니거든요. 요 그래프에서 가나 그리고 다라를 구분해 주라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김포, 안산, 화성, 수원 네 지역을 인구가 최근에 급성장한 지역과 그렇지 않은 지역으로 구분해 주라는 그래프이고요. 오른쪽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안산이랑 화성이라고 하는 제조업적인 특성이 아주 뚜렷한 지역들이 출제가 되었기 때문에 특히나 2차 산업 종사자 비율을 통해서 이 지역들과 다른 지역들을 구분해 볼 수 있을 만한 자료가 제시돼 주어서 이 힌트를 가지고 안산과 화성을 구분해 줄 수 있느냐를 묻는 그래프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두 개의 그래프를 모두 합쳐야지만 문제를, 그러니까 가나다를 찾을 수 있었던 보기였는데요. 최근 들어서 인구 변화와 관련된 문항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동안 나왔던 문항과는 조금 다른 유형의 문항이었기 때문에 학생들이 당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려워했을 학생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18번을 지나서 20번 문항이 나왔죠.
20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려운 문항이라기보다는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것들을 총 집합시켜 놓은 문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간을 많이 소비하게 하는 문항이에요. 그래서 20번 문항을 푸는 데만 해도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렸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마 17번까지 문제를 풀면서 왜 이렇게 쉬웠지? 시간이 많이 남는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친구들이 20번에 와서 아, 시간이 남는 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비율과 절대적인 양을 조심해 줘야 되는 문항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헷갈려하는 간단한 산수도 포함되어 있었던 문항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을 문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요 18번과 20번 문항이 등급을 가를 문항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이외의 문항들은 전반적으로 난이도가 쉬웠기 때문에 결국 18번과 20번 문항을 맞췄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아마 1, 2, 3등급이 조금 나뉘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요 18번과 20번 문항 두 문항 말고는 전반적으로 평이한 문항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아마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열심히 공부했던 친구들이 조금 허탈할 수도 있지 않았을 시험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마 지금 이 총평을 보고 있을 친구들은 수능을 본 친구들 아니면 수능을 볼 친구들 이렇게 두 부류로 나뉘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떤 부류의 친구들이든 앞으로 새 출발을 하게 될 텐데요. 수능을 본 친구들, 예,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여러분들의 새로운 출발을 해야 될 시기입니다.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수능을 볼 친구들은 이제 예비 수험생으로서 또 수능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야 될 출발선에 서게 되었던, 야, 되게 출발선에 서게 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자, 그 어떤 출발선에 서 있든 여러분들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합니다. 새로운 출발 끝에 멋진 도전과 멋진 성공이 함께하길 바라면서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문항에 관한 해설은 자, 다음에 해설 강의에서 보다 더 자세하게 준비할 테니까요. 해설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